우리는 갔습니다. 낯선 땅에. 우리는 나아갑니다. 꿈을 향해. 우리는 보았습니다. 넓은 세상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쉽게 배울 수 없는 것들을. 우리는 세웠습니다. 인생의 목표를. 저희는 글로벌 현장 체험학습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캐나다에서 9월부터 12월까지 글로벌 현장 체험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글로벌 현장 체험학습이란 학생들에게 해외 인턴십 및 다양한 해외 체험과 현장 체험 실습을 제공하고 직업교육에 특화된 외국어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 정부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는 5월부터 8월까지 재난안전체험 및 영어 교육을 받으며 해외로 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였습니다. 대망의 9월 9일, 저희는 각자의 목표와 기대를 가슴에 품고 캐나다로 가기 위한 비행기를 타고 출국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도착한 후 숙소와 캐나다 현지인들과 함께하는 홈스테이로 나누어 생활하였습니다. 숙소에서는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미역국, 스테이크 등 다양한 맛있는 요리를 해주시고 저희를 향한 관심 등 진심 어린 정성 덕분에 편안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생일날엔 감동의 생일 파티도 해주셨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홈스테이는 친절한 홈스테이 가족분들과 함께 생활하며 맛있는 현지 음식도 먹고 문화생활을 하며 현지인이 된 느낌도 받고 즐거운 홈스테이 생활을 하였습니다. 홈스테이의 마지막 날엔 아쉬움의 눈물도 흘렸습니다. 학교 생활. 첫날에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고 학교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친절한 선생님과 친구들 덕분에 문제없이 학교 생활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며 한국에선 경험해 볼 수 없던 다양한 문화들과 음식 등을 통해 해외의 문화에 몸을 담글 수 있었는데요. 학교 축제 중 하나인 글로벌 파티와 할로윈 파티, 댄스 클럽 등의 체험을 했고 학교 생활 마지막 날엔 학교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송별 파티도 해주어서 특별한 추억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Co-op 활동. 저희는 Ground Effect, Circle 5, SPI라는 회사에 각각 3명씩 배정이 되어 co-op을 진행하였습니다. 제품이 생산되는 공정, 각 기계들의 역할과 존재의 이유 등 전공과 관련된 내용들을 현장에서 배울 수 있었고, 현장 직원들과 호흡을 맞추며 팀워크의 중요성도 몸으로 느꼈습니다. 해외에 오면 문화체험이 빠질 수는 없겠죠? 저희는 캐나다의 대표 관광지인 가장 거대한 폭포인 나이아가라 폭포, 캐나다와 미국을 나누는 디트로이트 강, 다양한 식물들이 있는 잭슨파크, 아름다운 단풍의 MS버그, 현지인인 알렉스의 집에 초대되어 바비큐 파티와 캠프파이어, 미국 자유의 여신상, 타임스퀘어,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선정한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동굴인 루레이 동굴, 록펠러 센터, 백악관, 미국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인 링컨의 기념관, 수영장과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박물관인 스미소니언 박물관 등 나라를 대표하는 다양한 관광 명소에 들려 쉽게 얻을 수 없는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화면 너머로만 보던 명소들을 몸소 체험하니 화면 너머와는 전혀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ESL 강의. 저희는 캐나다에서 직접 받은 ESL 강의, 사이버 영어 교육 등 다양한 교육들을 받았습니다. 현지인에게 직접 받은 효율적인 수업과 사이버 강의를 통해 저희의 부족한 영어 실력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캐나다에서 봉사활동도 해보았는데요. 저희는 윈저 한인교회에서 식사 후 설거지, 헌금송 등 봉사활동도 도맡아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민분들과 함께 수련회, 볼링 대회도 즐겨 현지에서 특별한 추억을 같이 만들었습니다. 창업교육. 캐나다 생활의 마지막 주에는 창업교육을 통해서 캐나다의 창업이나 취업에 대한 지식들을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명강사분들의 강의도 듣고 세인트 클레어 대학 및 회사 견학을 다니며 현지에서 하는 실습 활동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3개월 동안 타지에서 생활해보며 어떤 것들을 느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글로벌 현장학습에 참여하게 된 유한공업고등학교의 김성수입니다. 일단 저는 3개월 동안 저와 동고동락하며 친구들과 함께 보낸 시간들과 저희를 친자식처럼 대해주신 김홍기 선생님의 노고를 절대로 잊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이번 3개월 동안 한국과 다른 성향의 문화에 몸을 담가보기도 하고 학교와 회사를 오가며 체험해본 것들은 우물안 개구리였던 저에게 세상을 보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짧기도 길기도 했던 3개월이란 시간은 저에게 너무나도 값지고 소중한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저에게 이런 소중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19년 유한 글로벌 현장체험학습에 참여하게 된 유성준입니다. 캐나다 3개월 유학생활 동안 현지의 문화도 접해보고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사귀어보고 현장 실습 등을 하면서 남들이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영어에 대한 자존감이 생기고 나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인생의 울타리 중 하나를 뛰어넘었다 생각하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사업에 도움을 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해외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